네, 안녕하세요. 대박부동산의 김보람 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양평읍 백안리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백안리는 양평 시내권이죠. 거의 이제 시내권에서 굉장히 가까이 있기 때문에 전원생활 하시기에, 이제 실거주 하시기에 굉장히 이제 선호도가 높은 지역 중에 한 곳이고요. 그리고 이제 인근에 보시면 쉬자파크나 자연휴양림이 가까이 있습니다. 그래서 산책을 하시거나 운동을 하시기도 굉장히 좋고, 이렇게 진입로는 보시면 깔끔하게 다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고요. 차량 교행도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대가 좀 높긴 한데 이제 올라오는 길이 완경사기 때문에 차량 진출입하시는 거 좀 불편함 없이 그렇게 좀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주택 경계 보면 이렇게 조경석으로 석축 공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사이사이 예쁘게 또 나무도 심어 두셨습니다. 이렇게 안쪽에 다 펜스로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외부에서 봤을 때 안에가 전혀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프라이빗한 그런 느낌이 드는 주택이고요. 그리고 주차는 주택 이렇게 입구 쪽 앞쪽에 차량 두 대 정도 이렇게 주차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지인분들 오시거나 뭐 추가적인 주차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쪽에도 또 이제 공간이 있으니까 거기다가 주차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제 안쪽으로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대문 열고 들어오면 일단 이렇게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는 부분과 안쪽으로는 또 잔디 마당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이제 잔디 마당이 이루어져 있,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뭔가 좀 프라이빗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후면 쪽으로 먼저 보여드리면 이렇게 지하수 관, 지하수 관정 이렇게 있고 옆에 야외 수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좀 손이 닿지 않는 부분은 이렇게 다 블럭이나 이렇게 뭐 석재 마감 이런 걸로 다 해두셔서 관리가 굉장히 좀 편리하도록 해두신 것 같아요. 제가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봤는데 일단 굉장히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야외 테이블이랑 예쁘게 또 파라솔도 해두셨고, 나무나 이런 거를 또 엄청 많이 이렇게 또 꾸며 두셨어요. 정원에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많은 조경수들과 꽃나무들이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되어 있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아까 진입로에 접한 부분에 이렇게 펜스도 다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또 다 데크로 만들어 두셨어요. 이렇게 경계 따라서 이제 끝쪽은 다 데크로 시공을 해 두셔서 굉장히 좀 편리하게 그렇게 다 해 두셨고, 이렇게 앞쪽에도 보시면 석재나 이제 자갈 등으로도 예쁘게 꾸며 두신 모습입니다. 중간중간에 예쁘게 조경수들, 나무들 이렇게 다 심어 두셨고요. 앞쪽에 보시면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일단 지대가 좀 있기 때문에 이제 조망권은 굉장히 확보가 되어 있는 그런 집이고요. 일단 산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채광도 굉장히 잘 들고요. 일단 오늘 주택 외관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천십육 년도에 준공이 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외장은 이제 지-, 스타코와 이제 지붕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일단 지금 주택 앞쪽에도 데크가 있고 이제 요 지금부터 보여드리긴 할 건데 마당 곳곳에 좀 재미나게 이렇게 좀 꾸며둔 그런 공간들이 있어요. 지금 이제 옆쪽 여기도 데크, 그 펜스로 다 이렇게 해두셨는데 펜스랑 나무를 이렇게 식재해 두셨는데 옆집이랑 전혀 이제 보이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프라이빗하고 이렇게 안 보이는 공간도 이렇게 뭐 자갈이나 디딤석으로 굉장히 잘 꾸며 두셨습니다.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마당, 잔디 마당 있는 부분도 있고 이렇게 데크가 되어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관리하시기가 아무래도 훨씬 좀 용이하, 용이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공간은 보시면 이렇게 지금 텐트로 이렇게 다 치, 쳐놓으셨는데 이제 평상이에요, 평상. 요 공간도 굉장히 <laughs> 재미난 공간이죠. 여기서 이제 뭐 고기도 구워 먹고 여름철에는 수박도 먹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 평상에 앉아서. 그리고 이제 주택 전면에도 이렇게 보시면 전면에도 데크 위에 이렇게 보면 다 지붕 비가림 시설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눈이나 뭐 비가 올 때도 전혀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데크는 합성 데크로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도 굉장히 넓어요. 데크에서도 보는 뷰 굉장히 운치 있죠? 일단 오늘 토지 면적이 이제 알땅 면적으로 백이십 평이고요. 나머지는 도로 지분으로 빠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까 보여드렸던 이렇게 석재 마감되어 있는 부분 중간중간에 굉장히 예쁘게 다 꾸며두셨고, 이렇게 현관 앞쪽에 보면 포치형 공간으로 또 이렇게 다 이쪽은 석재를 마감을 해두셨어요. 이런 공간도 굉장히 활용도가 좋은 공간입니다. 잠깐 앉아서 쉴 수 있게. 이제 내부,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제 내부로 들어오면 일단 이렇게 현관 입구에 이렇게 방범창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전실 공간에 이렇게 좌측에는 신발 수납할 수 있는 이렇게 수납 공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 그리고 우측에도 보면 이렇게 창이 또 나 있어요. 그래서 전실 공간도 굉장히 밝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문도 이렇게 슬라이딩 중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일단 들어오면 바로 이렇게 주방 공간과 거실 공간, 이렇게 굉장히 넓은 이렇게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거실이랑 주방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이제 관리하기가 좀 용이하고 청소가 굉장히 좋죠. 이런 타일 마감은. 보시면 거실 이제 이면으로 창이 다 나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거실 쪽에서 바로 데크로 나갈 수 있게 이렇게 여기도 방범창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바로 나갈 수 있는 뷰도, 거실에서 보이는 뷰도 상당히 좋습니다. 다 이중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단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창, 채광도 굉장히 좋습니다. 불을 따로 켜지 않아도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거실 공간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이렇게 주방도 있습니다. 주방은 오히려 타일 마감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청소나 뭐 기름때 이런 거 제거하기도 훨씬 편하고, 이렇게 지금 식탁 공간 이렇게 있고 지금 일자형 싱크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개수대가 굉장히 깊습니다. 이렇게 또 환기창 나 있고요. 이제 인덕션 삼 구짜리 시공이 되어 있고, 주방 옆으로는 이제 다용도실 겸 세탁실 공간입니다. 이 공간도 상당히 넓어서 현재 여기는 지금 세탁기를 놔두진 않으셨는데 원래 여기가 세탁실 공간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김치냉장고도 있고 나머지 그냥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밖으로 또 바로 출입을 할 수 있게 또 이렇게 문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열리질 않네요. 밖으로 바로 통하는 이렇게 또 방범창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다용도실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냉장고 두 대, 세 대 이렇게 뭐 주방까지 포함해서 충분하게 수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에 있는 공용 욕실 공간이고요. 이렇게 아래는 예쁘게 또 타일 마감을 해 두셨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주방, 그러니까 거실 쪽 보면 이렇게 계단 옆에 공간이 있는데 여기를 또 김치 냉장고랑 또 수납장으로 이렇게 놔두셨어요. 이 공간도 꽤 넓습니다. 바로 옆에 이렇게 붙박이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 방도 좀 넓은 편인데 지금 장, 장롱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조금 작은 느낌은 있어요. 근데 요거는 어차피 치워주시는 거니까 방 크기가 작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옆에 또 이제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붙박이 이렇게 장이 들어와 있고요. 이 공간도 상당히 넓은 편이에요. 일단 일 층에 방이 두 개, 일 층에 방이 두 개, 욕실 하나 있는 구조이고요. 이제 한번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계단 따라서 일단 올라가 볼게요. 이 층 구조가 좀 상당히 특이한 느낌은 있습니다. 일단 올라오자마자 이렇게 보시면 거실 공간이 굉장히 크게 있고요. 그리고 중문도 이 층 요 출입구 쪽에 주-, 중문이 있습니다. 일단 올라와서 바로 우측 먼저 보여드릴게요. 현재 여기도 침실로 사용을 하고 있는 공간인데 이 공간도 굉장히 넓은 느낌이에요. 퀸 사이즈 침대에 충분히 들어오는 그런 크기고요. 그리고 올라오자마자 바로 맞은편에는 여기를 방으로 쓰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은 이렇게 문이 없기 때문에 여기도, 여기도 침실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공간은 지금 뭐 방으로 사용을 하진 않는데 욕실이 포함이 되어 있는 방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욕실 공간, 이 층 욕실 공간이고요. 일 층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층 여기가 이제 메인 공간 같아요. 이제 거실 겸 주방 공간처럼 이렇게 오픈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싱크대가 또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거실 공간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면창 다 시공이 되어 있고 이 층에서 보는, 보는 뷰도 굉장히 좋아요. 여기는 뭐 거실로 쓰셔도 되고 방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보면 이제 보조 주방 이렇게 싱크대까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활용도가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아담한 테라스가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 공간도 뭐 잘 사용을 하시면 괜찮겠죠? 아담한 공간으로. 사실 여기는 이제 아담한 테라스가 있는데 바로 옆에 굉장히 넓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이제 확장을 하신 공간인데 여기 공간이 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보시면 굉장히 넓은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를 세탁기를 놔두시고 사용을 하시고 있고요. 이렇게 지금 삼면이 다 창입니다. 다 블라인드도 맞춰서 다 시공을 해 두셨고요.
사실 이런 공간은 너무 더울 때나 너무 추울 때 그냥 이렇게 좀 테라스 느낌 나는 그런 감성으로 생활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런데. 아니면 뭐 취미 공간이나 뭐 운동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층의 메인 공간 같아요. 이 공간이. 일단 이제 내부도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외부로 나가서 마무리 정리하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주택은 양평 읍내에서 모든 인프라를 십 분 거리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 이제 실거주 하시기 너무 좋은 주택이고요. 명품 조망이 가능하고 또 마당이 굉장히 예쁘게 꾸며져 있기 때문에 오셔서 따로 손보실 거 없이 그렇게 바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주택입니다. 요 근래에 굉장히 가격 대비 좋은 컨디션의 주택을 소개시켜 드린 것 같은데요. 아시겠지만 요즘 건축비가 많이 올라서 이제 신축을 하시는 것보다 이런 정말 괜찮은 집을 매입을 하시는 게 훨씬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군더더기 없이 접근성이나 입지, 컨디션 모두 좋고요. 이제 금액 대비 너무 강추드리는 주택입니다. 그래서 좀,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른 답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김, 대박부동산의 김보람 소장이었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